해농에서 만든 팍팍 뿌리고 비벼 먹는 고운 김가루 무조미고요. 지금부터 떡국 만들어 먹는 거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고운 김가루 넣었습니다. 떡국 할 거라고? 이거 일단 그럼 얼리는 거 녹여야 돼?
할 거 없어. 이거 가래떡이라.
떡국 떡이야? 가래떡?
가래떡으로 떡국을 끓일 거라 그래.
그럼 해농 고운 김가루를 사용해서 마지막에 떡국 위에 해농 고운 김가루 올리는 거지.
고명으로.
떡국 가는 거? 봐봐, 봐봐, 봐봐. 봐봐.
그렇지.
멸치국물 우려낸 거야? 여기서 끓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재료 넣는 거야? 팍팍 뿌리고 비벼 먹은 고운 김가루 사용해서 떡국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김가루가 이거지? 이거. 그리고 이건 파, 떡, 녹인 거? 계란. 이건 뭐야? 마늘? 파, 고운 김가루, 계란, 마늘 등등이 있습니다. 멸치 우려낸 국물로 끓인 다음에 나머지 재료들을 넣고 또 끓이겠습니다. 떡국에 멸치 국물이 끓이는 가운데 제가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운 김가루 같은 경우는 팍팍 뿌리고 비벼 먹는 고운 김가루고요. 여기 조리 예시가 있는데 죽이나 아니면은 국수 등등 요리를 만들 수 있고 영양 정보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하단부에 보시면은 성분 등등도 다 나와 있습니다. 해농에서 만든 거고요. 유통기한도 굉장히 길고 HACCP 인증받은 안전관리 인증입니다. 정확히는 팍팍 뿌리고 비벼 먹는 고운 김가루고요. 제가 설명란에 링크도 달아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 김 국내산 100% 900칼로리 그리고 250g 들어있습니다. 지퍼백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풀 수 있고요. 제가 직접 먹어봤는데 맛도 정말 맛있습니다.
넣어. 떡을 넣어.
떡 넣는다고? 다 넣어.
그리고 육수, 멸치 아니고 고기 넣어도 돼.
저희는 멸치를 넣었지만 본인의 기호에 따라 다른 거 넣으셔도 됩니다.
너무 작네.
떡을 넣고 좀 비벼주시고요. 소금을 좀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 파도 넣어주겠습니다.
김가루.
이제 고운 김가루를 넣어보겠습니다. 계란 좀 넣고 고운 김가루를 이제 넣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의 레시피를 만들고 고운 김가루 등을 넣어서 요리에 같이 넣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고운 김가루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일반 가정집에서도 먹을 수 있지만 식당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뭔소 비벼서 먹는 거야?
맞아.
근데 보통 떡국이랑 또 어떨 때 넣어 먹지? 이건 메밀소바 이런 거 같은데?
비빔밥에도 넣어도 돼.
비빔밥?
그거 어떻게.
식당에서는 많이 사용한다고? 해농에서 만든 고운 김가루, 주로 고명으로 사용되는 곱게 분쇄된 김가루입니다. 들기름 막국수나 이유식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으며 무조미 제품입니다. 해농 고운 김가루는 250g 단위로 판매되며 내복 묶음 상품도 따로 있습니다. 생산 공장 직접 출고 제품이고요. 생산 공장에서 따끈따끈한 제품을 고객님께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품질 유지를 위한 해농만의 다이렉트 서비스입니다. 해농 고운 김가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